안녕하세요. 저는 온실가스를 줄여 환경과 지구를 지키는 프록티라고 해요. 지금부터 탄소성적표지가 기업에게 어떤 의미의 인증제도인지 함께 알아봐요. 환경사랑 기업들의 든든한 동반자, 탄소성적표지. 탄소성적표지 인증제도는 환경사랑 기업들의 자발적 참여와 적극적인 노력을 바탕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인증기업은 인증제품을 다양화하여 저탄소 소비 문화를 확산시키고 단계별로 인증을 받는 과정 속에서 생산 공정 개선, 원가 절감, 저탄소 기술 개발 등을 통해 친환경 기업 이미지와 기업 경쟁력을 제고할 수 있습니다. 현재 탄소성적 표지와 같은 탄소라벨링 제도는 유럽, 미국, 호주, 일본, 대만 등 전 세계적으로 활발히 운영되고 있으며 한국은 탄소성적표지 인증 제도를 통해 아시아 구 개국 십사 개 기관이 참여하고 있는 아시아 탄소발자국 네트워크 에이씨에프엔을 주도적으로 운영하고 국내 인증 기업들의 해외 수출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인증 기업과 함께 성장하는 탄소성적표지 제도, 환경과 경제가 상생하는 세상으로 바꾸는 시작입니다. 탄소성적표지, 세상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탄소성적표지를 검색해보세요.